자, 마셔. 근데 우리 학교 앞에 공터 있잖아. 그거 그냥 두기 좀 아깝지 않아?
그러게, 거기 햇볕도 잘 드는데 태양광 발전기라도 두면 좋겠다.
아, 그러면 테니스장은 어때? 나 테니스가 진짜 배우고 싶었는데 우리 동네에 테니스장이 없잖아.
아, 근데 몇 년째 그대로잖아. 우리가 뭐 할 수 있는 것도 없고.
저기 학생들! 학생들의 그 생각 충분히 실현될 수 있다고! 전라남도 광주시 광산구에서는 주민들의 의견을 받아 주민센터에 남는 공간을 미혼모의 자립을 돕는 카페로 바꿨지. 이런 일들은 주민자치회에서 이루어져. 이곳에선 지역사회의 다양한 일들을 의논하고 결정하지. 앞으로 주민자치회에 대한 행정적, 재정적 지원은 더욱 늘어날 예정이라고.
아저씨, 근데 저희 고3인데 고등학생이 뭘 어떻게 해요?
모르는 소리. 만 18세부턴 주민조례 청구도 가능해. 이렇게 지역 주민이라면 누구나 주민주권을 실현할 수 있어. 자신의 삶을 스스로 바꾸는 거지. 이게 바로 자치분권.
근데 아저씨는 누구세요?
나?
어우, 눈부셔.
이 동네 주민이지.